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TV 이진행 작가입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바로 지금까지 연습한 걸 낭독해 보겠습니다. 그날 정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그날 정장을 하고 갔습니다. 스피치를 마친 다음 온통 땀에 적신 몸도 자리에 앉아 생각했습니다. 과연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잘 전달했는가? 내용 전달도 중요하지만 항상 걱정거리는 발음이 얼마나 정확한가였습니다. 다음날 유튜브에 올라온 15분 스피치 영상을 보면서 점수를 매겨보았습니다. 스스로에게 준 점수는 60점입니다. 그 영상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살아있는 것이 감사하다는 제 말을 방송 중에 들려주면서 울먹이던 이미숙 대표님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진실로 살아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것을 온 세상 사람이 알게 하자는 것이 제가 강의를 하고 싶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날 사회를 맡은 이미숙 대표님의 말을 들은 참석자들도 모두 눈물을 흘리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매일 발음 연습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 영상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내가 올리는 이유는 내가 나 또한 부족하지만 매일매일 꾸준히 하고 있다. 발음이 완벽하지 않지만 매일매일 연습한 것을 업로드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이유도 있어요. 물론 나름대로 열심히 발음 연습을 하지만 나아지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나아진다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어요. 연습하고요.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를 하다가 중도에 그만두고 그만두고 하면 하고 싶은 마음이 아예 없어져 버려요. 그걸 제가 체험했기에 요즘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긍정학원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 인생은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 나의 인생은 항상 밝게 웃는 모습을 매일 해서 나의 밝은 웃음을 남들이 보고 그들도 웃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한다. 나의 인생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지라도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의 삶을 유지함으로써 삶이 힘들고 어렵다고 말하는 이들에게 내 영상을 보고 그래도 동기부여하는 삶을 동기부여를 한다. 말이 조금 버벅됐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늘 밝은 웃음, 긍정의 삶이 중요한 것 같아요. 삶이 힘들다 힘들다 하면 더 힘들어진다. 제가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느낀 게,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제가 절망을 많이 하고 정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걱정도 많이 했는데, 그럴 때 페이스북 통해서 제가 힘을 얻었어요. 제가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었어요. 성경 말씀 통해서 힘을 얻었습니다. 페이스북 친구들의 그 활동하는 모습 보면서 어떤 것을 느꼈냐면, 아, 저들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 건데 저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활동하고 있구나. 저들은 코로나 때문에가 아니라 코로나 덕분에 잘되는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이 바꿨어요. 코로나 덕분에 난 또 잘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다. 이렇게 마음먹으니까 내 삶이 조금 조금 더 나아지더라고요. 그걸 체험했어요. 여러분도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도 말을 조금 바꿔보세요. 그러면 좋은 기회가 생기고 좋은 환경이 열릴 것입니다. 그런 삶을 제가 원한다. 감사합니다.